일전 장경태 의원의 대법관 100명 증원에 이어 민주당의 두 번째 사법개혁 플랜이 떴습니다. 바로 지귀연 같은 엉터리 판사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법 왜곡죄 도입입니다. 동아일보 단독입니다. 민주당 김용민 의원이 판사가 법리를 왜곡해 사실관계를 조작하거나 잘못된 판결을 할 경우 처벌할 수 있도록 한 법 왜곡죄를 발의했습니다. 또한 김용민 의원은 이와 더불어 법정 내 재판부가 앉는 법대의 높이를 재판 당사자들과 동일하게 맞춰 낮추는 법안도 발의했다고 합니다. 이는 역시 지난 5월 1일 대법수괴 조희대와 9명의 내란 대법관들이 일으킨 사법 쿠데타에 맞서는 민주당의 사법개혁 일환으로 서두에 말한 대법관 100명 증원이 극소수의 대법관들에게 몰린 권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었다면, 이번 법 왜곡죄는 대법관들을 포함한 법원의 모든 판사들이 법을 비틀면서까지 자신의 정치적 성향 및 취향에 맞는 판결을 때리는 걸 최대한 억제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가뜩이나 이번 법 왜곡죄는 법 왜곡죄라 쓰고 지귀연 방지법이라 읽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지귀연뿐만 아니라 나경원 방지법이라 읽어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번 개정안에는 법관, 검사, 사법경찰관 등이 정당한 이유 없이 사건 처리를 지연 및 지연 지시를 한 경우 처벌하는 조항을 담았고, 마찬가지로 이들이 당사자 일방을 유리 또는 불리하게 만들 목적으로 법을 왜곡해 적용하거나 알면서 묵인한 경우 10년 이하의 징역과 자격정지에 처하도록 하는 내용도 담겼다고 합니다. 즉, 전자의 경우 누가 봐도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 1심을 6년 동안이나 받는 나경원을 겨냥했다고밖에 볼 수 없고, 후자의 경우도 명백히 법전에 쓰여있는 날을 굳이 굳이 시로 계산하여 윤석열을 탈옥시켜준 지귀연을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는 지귀연뿐 아니라 지난 이재명 후보 선거법 상고심에서 보여준 대법원의 어이 털리는 판결에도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신들이 6개월 전에 만들어 놓은 판례까지 스스로 어기는 것뿐 아니라 법률심인 대법원이 사실에 관한 판단을 했다는 것에도 이 법 왜곡죄가 적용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형벌 법규에 대한 소급 적용은 불가능하니 지귀연이나 조희대를 비롯한 대법관들을 이 법 왜곡죄로 처벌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법조계에서 이들을 매장시키는 것은 가능하다 봅니다. 예컨대 지금까지 일부 정치판사들은 이른바 자유심증주의라는 방패 뒤에 숨어 그야말로 원님 재판을 해왔고, 유독 민주진영 정치인들에 대한 사법살인을 자행했음에도 그 어떤 처벌이나 책임도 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 내란 정국에서 지귀연, 조희대 등의 준동으로 전 국민이 사법개혁 필요성을 깨닫게 됐고, 심지어 이들이 겁도 없이 헌법상 보장된 국민들의 참정권까지 빼앗으려 한 게 드러난 이상 국회로선 사법부의 쿠데타를 진압해야 할 강력한 명분이 생긴 것입니다.
즉, 지귀연, 조희대 덕에 그동안 무적이나 다름없던 판사들이 잘못된 판결을 내릴 시 빵에 보낼 길이 열린 것이고, 법원 내 모든 판사들이 이에 대한 공포심 때문에라도 판결을 대충대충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물론 이는 재판 당사자들에게 더 큰 이익으로 돌아갈 것이고 판사들도 자신의 판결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게 당연하므로 사필귀정인 부분이지만 법원 내 판사들이 지귀연, 조희대를 원망하지 않는다 하면 거짓말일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지금쯤이면 지귀연 및 조희대 스스로도 자신들이 어떤 미친 짓을 저질렀는지 슬슬 자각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다만 대법원은 민주당이 탄핵 카드까지 꺼내며 강공 모드로 나오니 다소 움찔하는 시늉이라도 하는 것 같지만 지귀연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습니다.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지귀연 재판장이 군사 기밀에 해당되는 부대 위치나 이런 것들 때문에 비공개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윤석열 재판도 이제 증인에 따라서 비공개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아유.
빈대 잡고자 초가삼간 태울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제 지귀연 재판장이 법정에서요.
지귀연이가 어디서?
법정에서.
앞으로 윤석열 재판에서도 증인에 따라서 비공개할 수 있다는 걸 시사했어요.
아니 내란이 빈대야?
제가 어제 즉시 비공개 재판을 철회할 것을 요구하는 의견서를 제출했어요. 그래서 내일 재판을 들어가면은 비공개 결정을 하면 저희가 퇴정을 해야 돼요. 그때는 기자회견을 하든 물리적으로 뭔가를 하든 항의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정신 나간 말이잖아.
왜냐하면 군사법원은 비공개 재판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군사재판장이 어떻게 지휘하냐면 군사기밀에 해당되는 것들을 미리 고지하고 그 단어들이나 그 위치나 이런 것들 설명하지 않고 진술하라고 재판 지휘를 해요. 그러니까 지귀연 재판장은 군사기밀이 뭔지도 잘 모르는 사람이 통으로 그냥 다 군사기밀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사건을 마사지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특단의 조치를 취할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높은 확률로 6월 3일 이후 이재명 정권에서 이 법 왜곡죄가 공포될 것이고 지귀연도 지금 같은 기이한 일탈을 이어갈 수는 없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물론 그 전에 윤석열 내란죄 재판부가 바뀔 확률이 압도적으로 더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정예능은 지귀연의 일탈에 대해 단순히 개인의 소신이나 정치적 성향에서 비롯된 게 아니라고 의심합니다. 지귀연이 암만 용가리 통뼈라고 해도 일개 판사가 이렇게 대놓고 전국민과 싸우겠다고 드러눕는다? 뭘 약점으로 잡았는진 모르겠지만 정예능은 윤석열, 조희대, 지귀연까지 이어지는 아주 강력한 법원 카르텔이 작동하는 것이 아닐까 의심하는데, 이는 단순히 법 왜곡죄가 아니라 내란 특검 또는 조희대 특검으로 밝혀내야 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6월 4일에 국회가 정광석화처럼 무더기 특검을 국회 본회의 통과시켜 정부에 이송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대법원이 초광속으로 이재명 후보의 피선거권을 날리려 했듯 초광속 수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다만 이 부분은 민주당이 체계적으로 계획 중일 테니 개인적으로 큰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끝으로 앞에서 못 다뤘지만 법 왜곡죄와 함께 발의한 법대 높이를 조정하는 법안도 법 왜곡죄 못지않게 너무 훌륭합니다. 앞서 말한 일부 정치 판사들의 뇌피셜 판결이나 사법살인은 판사들이 판결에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는 구조 때문에 생긴 탓도 있겠지만 자신들이 재판 당사자들보다 늘 위에 있다는 오만한 인식이 더 근본적 원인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예능은 여기서 더 나아가 오히려 판사들이 재판 당사자들을 올려다보는 구조를 만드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는데, 대한민국의 최정점 적폐 법조 카르텔을 근본적으로 척결하려면 저 판사, 검사들이 가지고 있는 역겨운 선민의식부터 도륙을 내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김용민 의원이 아주 훌륭한 사법개혁안을 낸 것에 박수를 보내며 민주당이 절대 이 뜻을 굽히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